수년 전부터 약 한 제 기억이 한 4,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때부터 제 머리를 떠나지 아니하는 게 있었어요. 그 생각이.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짧게는 몇 년, 길게는 평생, 아니면 10년, 20년 들어요. 그죠? 듣고 읽고 또 묵상하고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는 게 무엇인지, 그럼 그 결과는 우리가 순종, 순종하고 믿음, 순종 이런 얘기를 수만 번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이 도대체가 무언지, 순종이 뭔지, 죄가 뭔지 하고 또 깊이 깨달음을 주세요 하고 얘기했어요. 저는 알죠. 로마서도 나오고 죄가 뭔지 알아요. 그런데 과연 이게 나한테 실체가 되게 해주세요. 이겁니다. 실체가 되게. <clears throat> 왜 내 자신을 포함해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설교도 하고 우리 평신도들은 말씀을 듣고 하는데 새벽기도 뭐 저녁도 하고 또 수요예배 금요예배 그렇게 하는데 왜 우리가 사람의 눈에 변화가 없는가 이 말이죠. 더구나 불신자는 너희는 뭘 알아? 성령을 알아? 교회에 대해서 뭘 알아? 말씀에 알아? 이러기 이전에 겉으로 우리가 예수가 드러난다면 한국 교회를 또 우리 믿는 사람을 심지어 입에 담지 못할 이러한 말로 조롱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까? 하고 묻다가 묻다가 답이 없으니까 그러면 하나님 내가 세 가지를 얘기해 볼게요. 뭐 그런 적도 있었어요. 그러면 그 한 가지는 설교하는 사람이 잘못된 겁니까? 아니면 듣는 우리가 잘못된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살아있는 말씀이 아니고 그냥 옛날에 수천 년 전에 기록된 이 죽은 말씀입니까? 하고 세 가지를 놓고 기도를 계속했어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물어봤어요. 목사님이나 이 아는 분들한테 몇 번 물어보니까 만족한 시원한 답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하나를 잘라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죽은 하나님이다. 그러면 내가 믿을 필요가 없으니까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고 나는 통과했어요. 하나님 이건 맞습니다. 그러면 설교자가 잘못한 겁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때는 설교하는 사람이 잘못됐다. 그러면 듣는 사람은 뭡니까? 설교자가 잘못됐으면 잘 들으려 그래도 설교가 잘못돼도 그걸 또 제대로 듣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또 더 혼란이 오는 거예요. 생각하면 할수록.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교육자 입장에서 이제 결론이 나왔습니다. 결론이. 여러분이 설교를 듣는데 뭐 제대로 듣는지 안 듣는지 나는 그거는 알 바가 아니에요. 그걸 내가 알 수가 없고, 그죠? 마귀를 내가 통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설교를 듣는데 딴 생각을 하는지 아니면 집중을 하는지 그것만 보고는 난 잘 모르겠어요. 그걸 알 필요도 없고. 그런데 문제는 설교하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서 설교를 해야 돼요.
아멘.
설교. 학교 선생님이 내가 월급을 많이 받고 내가 유명한 강사가 되려고 설교를 하다 보면은 그거는 문제가 되죠. 돈을 보고. 돈이 있으나 없으나 내 학원, 나한테 맡겨준 학생은 최선을 다해서 내가 가르쳐야 되겠다 하면 설교 시간이 그렇게 귀할 수가 없고 두려울 수가 없습니다.
아멘.
또 내가 열심히 가르쳤는데 저애가 문제다 이겁니다. <laughs> 그러면 학교 방과 후에 네가 남아라. 따로 내가 또 가르쳐 줄 수도 있다 이겁니다. 이게 열정 아닙니까?
아멘.
열정이죠.
아멘.
그래도 안 되면은 가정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부모하고 상담을 할 수도 있어요. 그 원인을 알아서 얘가 공부 머리는 있고 하겠는데, 그렇게 설교자가 이게 살아있는 말씀이다 하고
아멘.
아멘.
확신을 가지고 설교하면 바뀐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바뀐다. 그거를 사람 눈치 보고 설교를 했는데, 아니 오늘 목사님 왜 자꾸 패는 설교를 해요? 죄인 설교를 해가지고 교회에 막 설교 듣기 너무 힘들겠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반발을 하던가 수근수근 대든가, 또 어떤 사람은 딴 교로 옮길 때 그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 말씀을 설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없죠?
아멘.
이 말씀이 분명히 바른 말인데 결과가 어찌 하든 간에 하나님 말씀을 바로 전하면은 하나님이 역사하는데 떠나는 것도 하나님입니다.
아멘.
아멘.
주여.
따라 보내는 거. 그 마귀가 들어있다, 마귀에 잡힌 사람이 있다면 설교를 바로 들으면은 이단도 떠나가게 돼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여기에서 저 목사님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듣다 보면 자기가 못 듣겠거든요.
주여.
그러면 여기 떠나가죠.
예.
근데 우리 영적인 눈으로 보지 못하면 목사님이 설교 잘못해가지고 사람 때렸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가 줄면은 저 목사님이 와가지고 숫자 줄었다. 대부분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엉터리죠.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하면 원래 우리 본래 우리 인간은 듣기 싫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꿀맛같이 다네요, 좋네요. 이런 건 특수한 경우에 하나님 은혜 받았을 때 그때만 좋지 원래는 싫어요.
아멘. 아멘.
왜? 우리는 인간적으로 본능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타락됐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한다는 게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돈의 마음을 뺏기지 마라. 뭐 하지 마라. 이 땅의 마음을 뺏기지 마라. 그래 건성으로 우리가 들으면 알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러면 되는데, 과연 내가 돈의 마음이 뺏겼느냐. 오늘 24시간 사는데, 아, 내가 맞다. 아파트 추첨해가 제 아파트를 저 갔으면 내 되겠는데, 이 돈 돈하고 생각을 할 때가 많죠. 그래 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말씀 살았다면 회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멘.
또 내가 분노를 했다. 남을 미워했다. <laughs> 남의 얘기를 했다. 이래 되면, 아, 오늘 남의 얘기를 해가지고 마귀한테 사로잡혔네. 그 말이 또 남한테 돌아가지고 또 도로 들어오니까 내가 마귀의 이 도구가 됐네 하고 여러분 회개합니까?
여기
설교 자체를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회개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바로 전하면 반드시 찔리든지 변화가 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나는 그거를 작년인가 재작년에 깨달았어요.
아멘.
그래서 그때부터 설교가 <laughs> 눈치 안 보고 나오는 설교로 변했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어떻게 느낄지 몰라도 나는 그렇게 설교를 해야 되겠다 하고 했습니다.
아멘.
경우에 따라 그럴 때는 나는 협력을 주로 하기 때문에 저 있는 담임 목사님이나 이런 분이 어떻게 생각할까 하고 생각이 들을 수가 있죠. 이 얘기는 내가 너무 심하게 했나? 하다 보니까 내가 설교할 때는 그 담임 목사님하고 해당이 되는 말이 있죠. 그러면 담임 목사님만 해당이 되는, 우리 인간이 다 똑같이 해당이 되는 말이죠.
아멘. 아멘.
거기에 내가 타협을 하면은 안 된다는 걸 나는 이제 알았어요. 구약의 선지서를 읽어보면 예레미야가 그러잖아요. 그때 선지자, 거짓 선지자, 요즘은 가짜 목사가 수없이 많았어요. 바벨론이 오는데 예레미야는 항복하라 그랬어요. 항복하라. 항복해야 이 예루살렘 성을 멸망을 피한다. 일단 항복하라. 하나님 뜻입니다.
아멘.
항복하라 그랬는데 항복을 안 해요. 애굽에 힘을 빌려서, 그 세상의 힘을 빌린 거 아닙니까? 마음이 어떻게 하겠어요?
아팠죠.
부모 마음 우리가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바벨론 그냥 70년 해가지고 죄지었으니까 그냥 옥살이 했고, 그래가지고 전부 다 수십만 명이, 그래 나머지 천민들 글 못 배운 사람만 놔놓고 나머지는 전부 다 고관들 좀 머리에 좀 안다는 사람 쇠사슬에 끌려서 전부 다 가가지고 뭐 했는 줄 아십니까? 바벨론 성 짓고 바벨론 우상 짓고, 그래 전부 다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옛날에는 거기는 그런 줄을 몰라도 옛날에 제가 영화를 한번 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 몽골의 징기스칸 영화인가? 그걸 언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포로를 잡아왔는데요. 포로 잡으면 평생 노예잖아요.
네.
포로를 딱 잡아왔는데 쓸만하니까 일을 시켜야 되니까 이마에 불도장을 콱 찍어버려요. 그럼 어떻게 평생 노예 아닙니까? 도망가지도 못해요. 이마에 불도장을 찍어버려요. 그냥. 우리가 소 옛날에 어릴 때 보면 내 소하고 엉덩이 찍어버려 똑같아요. 얼마나 뜨거운 건 말할 것도 없고 평생 나는 노예예요. 그죠? <laughs> 이걸 예레미야가 너희들 그러지 말아라 그러지 말아라 하고 눈물로 호소했는데도 거기 거짓 선지자들이 왕한테 가가지고 신하들 저 예레미야 때문에 우리 군사들이 힘이 다 빠진다 이게요. 바벨론이 얼마나 강한 줄 아느냐. 달라 우리 다 죽는다 그러니까 군사들은 싸우려고 하다가 예레미야가 그러고 다니니까 어떻게 돼요? 싸울 힘이 나요? 싸우려도 쉽지 않은데 그렇게 대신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영적인 걸 모르니까 제가 우리 군사 사기 떨어뜨린다 이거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잡아서 차마 하나님 손 죽이지는 못하고 저 세미도 구덩이에 집어넣어버려요. 이런 핍박을. <laughs> 그럼 예레미야도 다른 선지자같이 막 애굽에 힘 빌리고 적당히 하면 돼요. 아이고, 응? 그때는 시드기야인데 <laughs> 적당히 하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실 거예요. 이랬으면은 자기는 살았을지도 모르죠. 그럼 결과는 어땠습니까? 두 눈이 뽑히고 왕이 도망가다가 잡혀가지고 두 아들을 자기가 보는 데서 바로 죽여버리잖아요.
네.
이러한 <laughs> 현상이 벌어지는 그게 하나님의 징벌. 아마 그럴 때 하나님은 눈을 감았을 것입니다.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때 하나님이 죽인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너 유대 땅에 내려가서 33살 때 십자가를 대고 죽어. 그러고 내려온 거예요. 그 예수님은 이 땅에 올 때부터 나는 죽으러 왔잖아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게 우리를 사랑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거잖아요. 수없이 우리는 그걸 듣고 있는데도 감각이 없어요. 감각이 없어요. 예수님.